하나, 둘, 셋. 네, 안녕하십니까. 제주, 대구 시민 여러분. 저희는 반제 반파쇼 전국 순회 투쟁단입니다. 대구의 시민단체 분들과 함께 이곳에서 여러분들께 정세 관련한 말씀을 들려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들, 윤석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윤석열이 취임하면서부터 지지율이 반토막이 난 자입니다. 역대 정부 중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지지율이 최저점을 찍은 대통령이 집권 일 년이 되니까 욱일기를 들고 부산항에 입항하고 또 전쟁 훈련이 하루가 멀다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부산에도 미군 기지가 있지, 않, 있지 않습니까? 에프 삼십오 전투기들이 민가 위를 날아다니고 세균전을 아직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지 세븐 히로시마에 가서 우리 민중들을 경악하게 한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히로시마 참배입니다. 일본이 히로시마에 자신들을 가해국이 아닌 피해자로만 철저하게 둔갑하고 역사 지우기 작업을 위해서 만든 곳이 히로시마입니다. 그 히로시마 역사, 히로시마 공원에 역대 최초로 가서 일본에게 머리를 조아린 게 바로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이 취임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백 년 전 일로 어떻게 아직까지도 일본에게 사죄를 바래야 되느냐라고 합니다. 근데 대구 시민 여러분, 살인자는 백 년이 지나도 살인자입니다. 우리가 살인자가 백 년이 지났다고 살인, 살인이 안, 살인을 저지른 죄를 어떻게 지울 수 있겠습니까? 하다못해 온 민중을 상대로 사천만 명에게 식민지배를 실시했던 역사가 이제 백 년도 지나지도 않았는데 그 역사를 지우자고 앞장서서 하는 사람이 과연 우리 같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대통령 자격이 이미 없어진 지 오래입니다. 대통령 자격이 없는 자를 계속 앉혀놓으니 이제는 사람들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최근에 전남 광양 포스코 노동자들이 사 년, 사 개월 동안 임금 협상을 위한 시위를 벌인 적이 있, 있습니다. 사 개월 동안 임금을 올려달라라는 시위를 벌이고 있었는데 꼭두 새벽부터 갑자기 나타나서 머리를 일 분 동안 내리쳤습니다. 그것도 망루 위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그 좁고 높은 망루에서 사람을 일 분간 내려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죽습니다. 이렇듯 이러한 사건을 시작으로 윤석열은 노동자 민중들을 시위를 진압하며 경찰들에게 특진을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든지 사람들을 진압하면 진, 진급을 주겠다라고 상을 내리기까지 합니다. 사람들을 개 패듯이 패는데 훈장을 준다면 경찰이 대체 어떻게 변하겠습니까? 민중을 위한 경찰이 되겠습니까? 아니면 노동자들 시위 때마다 나타나서 공봉과 방패를 마음대로 휘두르겠습니까? 바로 이것이 문제입니다. 윤석열은 그냥 민중을 위한 정부가 아닙니다. 민족이란 개념조차 없습니다. 어떻게 미국에게, 일본에게 머리를 조아리는 게 무슨 대통령입니까? 국익이 있습니다. 국익. 외교에서 가장 기본은 자기 나라 국익을 가장 우선시하는 것입니다. 국제 질서가 미국이 아무리 힘이 센다 한들 자국의 노동자들과 민중들의 이익을 위해서 나서야 되는 게 대통령이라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반도체 품목은 우리 칠십 년 동안 민중들의 혈세를 꼬박꼬박 쓰면서 보조금을 주면서 감세, 면세 혜택 다 쏟아부으면서 만든 게 반도체입니다. 그럼 반도체를 한낮 한시에 미국에게 떠받친다. 이게 말이 됩니까? 반도체는 우리나라 수출 품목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아무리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외국 상장 주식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더라도 우리가 마음먹고 키운 회사들만큼 회사의 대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 기업을 키워서 우리에게 경제를 미치는 거는 막대하지 않습니까? 그런 알짜배기 같은 기업들을 오히려 손수 떠다먹여줘서 미국의 공장을 짓게 하고 오히려 평택에 있는 고덕의 대규모 반도체 공장이 지어지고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십니까? 평택의 고덕 반도, 반도체 공장을 그렇게 크게 지어놓고 미국에다가 짓겠다고 다시 말을 바꿨습니다. 그런데 미국에다가 들이는 투자 비용이 백삼십삼 조입니다. 농민들에게 쓰는 돈은 십칠 조 원밖에 안 되면서 미국에게 투자하겠다고 백삼십삼 조 원을 퍼다붓는 나라가 이게 무슨 민중을 위한, 국민을 위한 나라입니까? 우리나라 국익을 우리 민중을 위해서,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제대로 써야 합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는 겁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우리 민중이 처음에 애초에 윤석열이 집무실을 국방부로 옮긴다 했을 때도 굉장히 의아해했습니다. 아니, 세상에 어떤 나라가 집무실을 국방부에다가 놓습니까? 벙커가 있는 곳에 어떻게 집무실을 놓을 수가 있습니까? 처음부터 윤석열의 대선 공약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윤석열이 대선 공약을 걸었던 한 가지가 바로 북을, 북을 완전 파괴하겠다라는 미국의 정책을 그대로 따라가겠다는 겁니다. 시민 여러분, 북의 북핵 미사일, 북 위협 이런 게 굉장히 공포스럽게 묘사되지만 사실은 평화적으로 통일하고자 만나면은 금방 해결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의 변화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한결같이 동족과의 그 협의, 약속 이런 것들이 죄다 동족을 주적으로 삼으면서 이제는 전쟁 훈련을 떠벌이고 있습니다. 주민, 시민 여러분, 전쟁 연습 전투기 한 번씩 올라갈 때마다 온갖 기름이 천문학적으로 쓰입니다. 일억, 이억 이것은 지나가는 계획값도 못합니다. 일억, 이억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전쟁 연습을 할 때마다 총 일 년 동안 정말 쉬지도 않고 전쟁 연습을 역대 대통령 중에서도 가장 호전적으로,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최고 속도로 무기, 미국산 무기를 십팔 조원이나 예약 구매했다고 합니다. 농민들의 예산이 십칠조 원일 때 미국산 무기 또 십팔조 원 사들인 겁니다. 국가 나라 살림 제대로 못하는데 자격 없는 대통령 앉혀놓고 이제 우리가 오 년 동안 제대로 숨 쉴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반도체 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도체 산업, 일본에서 주력이던 반도체 산업 칠십, 팔십 년대 여호남에 중공업이 만들어지고 반도체도 그, 그때 똑같이 왔습니다. 반도체 사람들의 암 발병률이 얼마나 높습니까? 사실은 반도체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지만 우리 국민들이, 우리 노동자들의 건강을 팔아서 열심히 하고 있는 산업입니다. 근데 그 산업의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미국의 보조금뿐만 아니라 미중 무역에서 제대로 된 중립 외교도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것이 실익이고 어떤 게 이익인지 제대로 판단해서 해야 되는 게 국정입니다. 근데 그 국정을 제대로 운영하지 않고 있으니 주가는 완전히 폭락했습니다. 사십 퍼센트나 폭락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역대 무역 적자가 십오 개월째 적자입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이십오 년, 이십오 년, 역대 이십오 년 중에 이렇게 십오 개월 장기간 무역 적자를 찍은 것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지 세븐 히로시마 정상회의를 가더, 다녀오더니 심리적인 지 팔 국가에 들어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우리를 완전히 놀리는 겁니다. 심리적인 지 팔 국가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경제 대국이 맞습니까? 경제 대국이라 하면 우리 서민들이 잘 살아야 하는데 실상 어떻습니까? 청년들의 오십팔만 명이 방 안에 틀어박혀서 나오질 않는다고 합니다. 이미 기사가 다 대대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정말 전 사회적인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코로나를 거치면서 돈 벌 사람은 다 돈 벌고 부동산 포기하면서 부동산 투기하는 사람들은 더 떼돈을 벌고 사회 양극화가 점점 심해지고 있는데 제대로 된 대책이 하나 없습니다. 우리 청년들 어떻게 집 하나 살 수 있습니까? 청년들이 어떻게 가정을 이루고 살 수 있습니까? 그 이전에 대체 청년들이 어떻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마음 놓고 살 수 있습니까? 오십팔만 명이 되는 청년들이 수입도 없이 적자로 가족들에게 등에 업혀서 방 안에서 나오지 못하고 있는데 이게 대체 사회 문제, 사회적인 문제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그런데 이러한 정말 풀어야 할 문제들이 산더미처럼 있는데 윤석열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틈만 나면 해외로 나갑니다. 해외로 나가서 성과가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성과가 분명 있겠지만 우리 서민들 절대 제대로 살지 못합니다.
그리고 전쟁 위기도 정말 심각합니다. 일본에게 어, 역사 문제니 자주 문제니 다 팔아치운 거 이건 일 차적인 문제입니다. 그러고서 얻은 게 없다는 게 또 문제지만 세 번째는 뭡니까? 전쟁 위기라는 것입니다. 군대 다녀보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일본은 후방기지입니다. 언제 전쟁이 일어나면 후방기지로서 일본은 다시 한국전쟁을 빌미로 경제를 재건하려 합니다. 그것이 군국주의입니다. 일본이 원하는 건 한국이 전쟁이 나서 자신들이 다시 병참기지로서 무기를 판매하고 미국의 등에 업고 다시 일본이 잘 사는 그런 제국주의 국가로서의 부활을 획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격렬하게 반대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일본에 가서 우리 군사안보 정보를 다 공유해주고 다 내주고 이제는 일본에게도 수출 적자입니다. 제대로 된 이익 하나 없는데 일본에게 한일 관계 역대로 좋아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있을 거 다 간이고 세기고 다 내줬는데 안 좋아질 수가 없, 없지 않습니까? 대체 우리가 왜 세금을 내고 살고 있는지도 의문입니다. 이렇게 국가를 운영한다면 언제고는 파산 날 것입니다. 뉴스를 조금만 더 관심을 가져본 부산 시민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세수보다 지출이 너무나 많습니다. 세금은 기업들에게 조금 걷고 전기세 해결하겠다고 하지만 공업용 전기료 절대 올리지 않습니다. 서민들에게 전기세 다 부담 옮기고 이제는 우리 전기세 말고 수도, 수도요금도 더 오른다고 합니다. 가스요금도 올라서 가스요금, 수도, 전기세 합하면 우리 일 인당 일만 원씩 더 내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서민들의 삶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는 건 너무나 이기적이지 않습니까? 욱일기를 단 부산, 부산 욱일기를 단 이런 침략적인 상징을 가지고 온 이 일본군에 대해서 국방부의 처사도 정말 웃깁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국방부는 하나같이 욱일기는 침략의 상징이 아니라고 공연부를 메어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하태경은 삼 일 전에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국민들이 욱일기와 화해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정신나간 소리입니까? 욱일기가 세계 평화의 상징이면 전 세계가 쓰고도 남았습니다. 고작 모고 모양이 어떻든 조금 바뀌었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욱일기가 한반도에 들어올 수 있는 길을 다 내주고 있는 사 대 매국 호구 노릇을 하는 게 윤석열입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속타고 답답한 심정, 윤석열을 타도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이런 생각 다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역사적으로 다 보았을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항상 오로지 하나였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들이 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윤석열 정책의 잘못된 점들, 어떻게 세수를 이렇게 거두면서 제대로 하는 건 없는지 함께 투쟁해서 싸우다 보면은 반드시 윤석열을 타도시킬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전국에서 곳곳에서 윤석열 타도 촛불 퇴진이 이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함께 윤석열 타도 투쟁에 나섭시다. 투쟁!